오늘 제가 조금 이렇게 강의보다는 알고 있는 정보를 먼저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겁니다. 그 강좌가 뭐라고 이야기했죠? 뮤지컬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 혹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영화 같은 거 보신 분 계세요? 네, 한두 분 계시고. 뮤지컬 한번 보신 분들? 네, 여러 분 계시네요. 뮤지컬을 보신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삶의 질이 높고 문화 수준이 선진국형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3만 불 시대가 되면은 흔히들 문화, 레저, 여행 이런 것들이 올라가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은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거예요. 오늘 제가 강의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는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무엇인가, 그리고 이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언제부터 시작을 했던가, 그리고 한국의 뮤지컬은 언제부터 또 시작했고, 한국의 현 뮤지컬의 현주소는 어디까지이며, 창작 뮤지컬의 수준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한민국에 존재하고 있는 공연장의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뮤지컬 연출은 어떤 과정을 통해 가지고 태어나는가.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난 것처럼 작품도 태어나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런 부분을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연극은 아시죠? 네. 오페라도 아시죠? 그 뮤지컬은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근데 뮤지컬은 우리가 처음에 뮤지컬을 갖다가 이렇게 태동한 거는 영국에서 제일 먼저 됐습니다. 영국에서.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뮤지컬 시장이라는 것은 브로드웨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영국의 웨스턴웨이라고 있습니다. 또 그 영국과 미국이 그 동시에 뮤지컬 시장을, 전 세계 뮤지컬을 압도하는 그 과정에 지금은 동구권이 있어요. 동구권, 독일, 이태리, 프랑스 이후에 체코 같은데, 이런 데가 왜 그러냐면 영국에서 처음에 1728년도에 뮤지컬이란 것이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됐을 때는 그 당시에는 오페라 형 드라마나 노래가 있는 그 상황에서만 됐는데, 영국 사람들은 흥이 많은 사람들이 되다 보니까 이거 재미가 없어요. 시장이 안 좋아. 그 영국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주로 뮤지컬인데 약간 코미디하고 즐거운 거예요. 음악 들어가고 사람들이 흥이 나니까. 이 오페라 이런 장르가 이태리나 오스트리아나 독일 쪽으로 가면서 오페라가 그때부터 활성화된 거야. 그 나라는 오페라가 되는데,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고 있는 뮤지컬은 영국에서도 상류사회에서만 봤던 거예요. 상류사회 사람들만. 그 상류 사람들이 자기가 부가 있는 상황에서 즐기면서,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오페라나 이런 거 볼 때 뭐라 하죠? 이거 오페라 그랬어? 뮤지컬 볼 때 만원경처럼 보는 거 있죠? 그 귀부인들은 부채 들고 이렇게 보는 거 보셨죠? 영화 같은데. 그렇게가 시작이 된 게 뮤지컬이. 그렇게 시작이 돼 가지고 1400년대에서 영국에서 뮤지컬이 하나 만들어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로 알고 있는 그 뮤지컬 중에서 혹시 아가씨와 건달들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신 계시죠? 그리고 예전에 율브린너가 나왔던 영화 왕, 오케이. 그 작품이 1980년대 웨스트엔에서 딱 준비가 돼가지고 이게 미국으로 넘어간 거야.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미국은 이민자들이 많은 데다가 다중인종들이 많은 데다가 흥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뮤지컬이 흥이 많아가지고 춤도 군무처럼 추면서 연예인들도 출연도 하면서 이래가 지금의 뮤지컬의 초기를 이렇게 딱 다지게 된 거예요. 미국에. 다지게 된 거예요. 80년도부터. 80년도부터 뮤지컬이 딱 다지게 돼가지고 그 뮤지컬은 우리가 흔히들 연극의 3대 요소라면 아시는 분? 무대가 있어야 되고, 또 관객이 있어야 되고, 또 배우, 배우. 박수 한번 치세요. 배우. 예, 배우가 있어야 되는 거야. 무대는 지금 말씀하신 이런 공간, 배우는 말 그대로 지금 제가 배우가 된 것처럼 배우가 보시는 관객이 있어요. 여기서 4대 요소 하나만 더 들어간다면은 여기서는 아까 이야기한 대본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가지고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뮤지컬도 구성할 때는 서곡이 있어요. 서곡. 서곡이 있고, 그 다음에 뮤지컬이 처음에 딱 시작할 때 오프닝 음악이 쫙 들어가잖아요. 우리나라 유명한 김문정 감독이 딱 나와가지고 뮤지컬 들어갈 때 빵 지휘하면서 나가는 음악 나가잖아요. 오프닝 넘버가 딱 있는 거야. 그리고 난 뒤에 내용이 들어가는 제시를 한다고. 어떤 내용이라는 드라마 같은 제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프로덕트 넘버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전 뮤지컬을 150분이나 120분이나 이렇게 런이 갈 때 그 안에 들어가는 음악이 있다고. 뮤지컬은 제일 중요한 것이 음음이에요. 음음, 음악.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여러분들도 잘 아는 전 세계 4대 뮤지컬, 4대 뮤지컬이라면은 아시는 분, 4대 뮤지컬 아시는 분 제가 상 드리겠습니다. 지킬 앤 하이드는 아닙니다.
웨스트사이드 스토리.
웨스트사이드 스토리?
네.
아닙니다. 요틀담, 누가 요틀담 이야기했습니까? 아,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4대 뮤지컬을 몰라서 두 가지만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캣츠 들어보셨죠?
네.
캣츠. 오페라 유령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죠? 그 두 개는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 캣츠, 오페라 유령. 왜냐하면 지금 생각을 잘해. 이게 80년도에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80년도에. 그래가 4대 뮤지컬이 돼가지고 있는데, 캣츠, 오페라 유령 하나만 더 이야기해 드릴게요. 얼마 전에 저도 참여를 했던 부분인데 오리지널 팀 들어왔었는데 레미제라블이라고 들어보셨죠? 저도 오리지널 팀 들어왔을 때 참여가 되어 있었어요. 하나 더.
배너.
배너. 배너는 80년대 만든 게 아니야. 왕과 나는 내가 60년대 만들었다 이야기했죠. 자, 미스 사이공, 미스 사이공. 그 4대 뮤지컬이 우리나라에는 다 들어왔다 갔습니다. 우리나라에 다 들어왔다 갔고, 이 뮤지컬이라는 것은 시대에 따라 가지고 그때 그때에 대한 이게 표현을 음악과 춤과 음원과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작품들은 다 그때 그 80년도에 그 시대 때 어떻게 보면은 레미제라블 같은 경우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날 때 그 배경으로 했는데, 그게 또 그 우리가 그 생각할 때 음음이 가장 중요한 캐처라든지 이런 부분은 지금 또 우리가 음음이 오페라 유령이나 이런 것들 음음이 가장 이렇게 좋아하는 게 아직까지도 그게 있잖아요. 그랬던 것처럼 뮤지컬은 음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대극장 뮤지컬, 그리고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한 150분 이래 되면은 안에 음음이 들어가는 게 보통 오프닝부터 시작해 가지고 마지막까지 커튼콜, 마지막을 커튼콜이라 이야기하거든요. 그 명성황후도 커튼콜 나중에 보실 거예요. 커튼콜까지 하면 26곡 정도 들어갑니다. 평균. 많이 들어가면 28곡 정도. 그러니까 보통 적게 들어가면은 미니멈으로 25곡, 6곡 요 사이인데, 보편적으로 연출을 하는 사람이나 진행을 하는 프로듀서 입장에서는 작품을 만들 때 그 대본, 대사와 곡이 연결될 수 있을 때 보통 작곡가한테 주문할 때 26곡에서 28곡을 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28곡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뮤지컬 시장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뮤지컬 영화도 나왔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뮤지컬 영화가 나온 게 있어요.
누구? 영웅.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웅. 네.
囚人番号26。伊藤閣下殺害の目的は何だ？
被告安順軍。被告安順軍は死刑に処す。
나는 테러리스트가 아니다. 대한민국 독립군 대장이다.
사실은 영웅을 제가 영웅 초연 때부터 개발하고 같이 작품에 참여했던 사람인데, 원 제작자는 그 단국대학교 교수였던 윤호진 대표님이 그거를 글을 쓰고 연출을 했고, 저는 이제 그 컨텐츠를 지방의 유통, 지방의 IP를 전달해서 지방에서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기획을 하고 해가지고 참여를 했던 사람이거든요. 초연 때부터. 그래서 영웅은 처음에 만들어질 때 그 과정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 코로나 전에 촬영을 했습니다. 코로나 전에 CJ에서 촬영을 했는데 이걸 CJ에서 개봉관에서 올리려고 딱 해보니까 코로나가 와버린 거야. 그래서 코로나가 와버리니까 그 국제시장에 했던 윤제균 감독님하고 이걸 어떻게 묶일 수가 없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시기를 보다가 3년을 묵혀놓은 상태에서 영웅을 딱 틀었는데, 그 영웅이 시대적 배경과 모든 국가관이야 맞아떨어져 가지고 얼마 전에 이제 오픈해 가지고 지금 OTT에서도 영웅을 볼 수가 있게끔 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웅의 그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씩 제가 이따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뮤지컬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그 뮤지컬 시장이 많지만은 우리나라는 큰 맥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한 가지는 대극장 뮤지컬과 소극장 뮤지컬.
이렇게 있습니다. 소극장 뮤지컬이 뭐냐? 대극장은 1000석 이상 되시는 극장을 대극장이라 이야기하고, 소극장은 흔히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학로 시장을 소극장 시장이랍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브로드웨이 가면은 브로드웨이 시장이 있고 오픈 브로드웨이 시장이 있거든요. 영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에 다 그런 시장들이 두 가지 시장이 있고, 우리나라는 원래 뮤지컬이 본 뮤지컬이 아니고 아시아권에서 넘어올 때 일본을 먼저 뮤지컬을 갖다가 점유하고 중국 쪽으로 동남아 쪽 넘어가는 그 시장의 중간에 거점이었습니다. 흔히들 이야기하면은 여러분들 차 운전해 가지고 서울에서 부산 내려갈 때 한 번에 서울에서 부산 내려가지 않잖아요. 중간에 뭐 가다가 휴게소 한번 해가 기름도 좀 넣고 뭐 음식도 먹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잖아요. 그 과정처럼 우리나라도 일본에서 넘어가기 전에 거점을 이렇게 여기 한국에서 한번 공연을 하고 짐을 다 이렇게 챙겨가지고 보낼 거 보내고 다시 해가지고 하기 위한 중간에 거점이었습니다. 거점이었는데 80년도 이후부터 우리나라가 3만 불 시대에 딱 이렇게 딱 들어간 거야. 3만 불 시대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흔히들 이야기하는 선진국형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은 우리나라가 3만, 일본은 3만 한 4천 불, 3만 5천 불 정도 되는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더 앞질러 갔어요. 지금 문화는. 그래서 오히려 한국에서 일본에다가 K-팝, K-뮤지컬, K-푸드 이런 것들이 이제 수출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 우리나라가 적지만은 그런 과정이에요. 그런 과정에서 외국의 라이센스가 들어오고 그 외국의 작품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고 하는 그런 시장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흔히들 한국에는 서울에서 중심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 시장, 대극장 버전과 소극장 버전이 두 개가 있다. 대극장 중에서도 흔히들 이야기, 우리가 대통령령으로 만들어진 극장이 두 곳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그 공연장이 두 곳이 있어요. 그 두 곳이 어디냐면은 하나는 세종문화회관입니다. 또 한 곳은 예술의 전당. 나머지는 상업적으로 만들어진 극장들입니다. 나머지 극장, 뭐 블루스퀘어나 디큐브나 뭐 충무아트 이런 데는 재단에서 만드는 극장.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공연장에 가가지고 보실 때, 아, 내가 지금 오늘 여기서 이 작품을 본다고 생각할 때는 대통령령으로 만들어진 극장에서 올라간다면 그 작품들은 국가에서 투자도 조금 하고 국가에서 어느 정도의 베네핏도 좀 받으면서 가는 극장이라고 생각하시면은 그 관람하는 관람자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은 상당히 용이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소극장 시장, 그러니까 대학로 시장, 대학로 시장은 흔히들 우리 대학로에 가면은 방석을 두고 의자 딱딱한 지금 앉아 계시는 그런 의자에서 작품을 보는 연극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지금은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문화가 많이 바뀌어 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예매 사이트, 인터파크, 또 티켓링크, 네이버 이런 회사들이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예스24 이런 데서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문화가 그만큼 활성화될 수 있게끔 하고 작품들을 좋은 작품을 올리기 위해 가지고 돼 있는 시장이에요. 그쪽도 하나에. 그래서 거기는 200석부터 700석까지 여러 가지 장르가 이루어지는 연극과 뮤지컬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두 곳이 대극장 버전과 중소극장을 버전을 가지는 대학로 극장이 두 군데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우리 그 한국 뮤지컬의 역사를 이렇게 좀 보면은 우리가 그 초장기라면은 60년대, 70년도에 먹고 살고 막 이렇게 할 때 힘들 때 그 당시에 또 한국 뮤지컬이 나왔거든요. 한국 뮤지컬이 나온 게 우리 한국인들은 흥이 많고 그 다음에 풍류를 너무 즐기는 거 좋아하고 하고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같이 흥겹게 춤추는 이런 문화를 즐겨하는 백성, 그러니까 국민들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60년대에 66년도에 살짝이 없어라고 들어보셨죠?
당신 생각에 부푸른 이 가슴 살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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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예. 달 밝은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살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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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예. 바람이 불거나 눈비가 오거나 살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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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예. 꿈에도 못 잊을 그리운 님이여. 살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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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예.
그 작품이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그런 문화가 접해졌던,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작품이 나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뮤지컬이라는 것처럼 공연을 시작을 했고, 그 이후에 80년도에서 90년도 한참 경제가 살아나고 이렇게 할 때, 그때 라이센스 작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4대 뮤지컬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일본으로 오면서 중국으로 오면서 거점을 만들어 가지고 그때 80년도, 90년도에 한국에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국에 많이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 레미제라블, 그리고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이런 작품들이 그때 우리 한국에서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 이후에 대중들에게 이 뮤지컬 시장이 딱 알려지가 있는 거는 2000년도 이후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뮤지컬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연극 안에 우리가 크게 맥락으로 볼 때는 연극과 오페라, 클래식과 그 다음에 대중 콘서트나 이렇게 나눠지는데, 23년도 그 22년도 23년도에 대학로에서 뮤지컬 협회랑 한국 프로듀서 협회랑 협의해 가지고, 야, 이거 뮤지컬을 조금 우리가 활성화 시켜야 되지 않겠나. 그리고 이 시장도 1년에 시장이, 공연 시장이 산업군 안에 들어가려면은 1조 원이 돼야 되는데, 문체부에서 보고 한국예술위원회에서 볼 때 한 9천억 정도 보는 거예요. 9천억. 매출이 9천억 정도 되는데 그 가운데 뮤지컬이 차지하는 시장이 근 50% 정도 차지해요. 55% 정도. 그러면 그 시장이 엄청 큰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활성화시켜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공연장을 지을 때 또 뮤지컬 전용 극장으로 짓고, 작품도 가지고 올 때 또 라이센스 작품 가져올 때 또 뮤지컬을 대중화시키면서 하다 보니까 요즘에 20대, 30대, 10대들이 뮤지컬을 너무 접할 기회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국에서는 지금 2000년도 이후에 나왔던 우리 한국의 뮤지컬로서는 우리 그날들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날들 들어보셨고, 그리고 그 우리가 드라마에서 했던 겨울연가 또 뮤지컬로 만들었다가 잠깐 만들었다가 그 이후에 후속이 지금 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일본의 공연을 갔다 왔던 프랭켄슈타인이라는 작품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한 벤허라는 작품도 있어요. 영화가 됐던 거. 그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뮤지컬이래 가지고 뮤지컬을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주크박스 뮤지컬이라고 있습니다. 주크박스 뮤지컬이 대표적인 게 맘마미아라고 들어보셨죠? 아바 음악 가지고, 그러니까 음음은 있는데 가사를 바꾸는 거. 그리고 그날들도 우리가 흔히 보면은 그날들도 음악이 김광석의 음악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그래서 그런 작품들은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주크박스 뮤지컬이 돼가지고 음악은 그냥 그대로인데 가사만 대사를 붙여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뮤지컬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그 지금 오늘 또 이 강의를 제가 이제 우리 초청을 받으면서 강의를 해야 될 때는 우리 현 한국 뮤지컬, K 뮤지컬에 대한 현주소 이래가지고 말씀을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그 과정을 연출을 어떻게 하고 어떤 과정에서 이게 만들어지는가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현재 2000년도 그 과정에서 가장 활발했던 우리 뮤지컬 중에서 대표 작품이 1995년도에 만들어졌던 명성황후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실 명성황후가 정말로 우리가 일본이란 나라에서 처참하게 우리 국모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는 그거는 여기에 나오진 않지만은 여기에 들어있는 넘버를 들으면은 보진 않지만은 국가관이 확 생길 수 있는 그런 넘버니까 한번 잠시 보고 다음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궁궐 깊은 곳 낯선 이곳에 어린 나이 홀몸으로 들어온 것은.
고향 집 담 너머로 살며시 엿본 그대, 그날 그때부터 나의 운명은 그대였네.